한눈으로 보면 위험하지만 또 다른 눈으로 보면 기회이다라는 게 제가 늘 그때마다 메시지거든요. 이번 조정은 굉장히 긴 조정 같아요. 분지형 조정, 또는 U자형 조정이라고 얘기하죠. 늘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위대한 기업은 존재해요. 지금도 존재해. 이 불황 때도. 하지만 바뀌어요, 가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런 점에서 지금 현재 불황이라는 이유 또는 앞으로 언젠가 찾아올 수 있는 엄청난 불황일 경우에도 늘 자본주의 시스템에는 위대한 게 존재한다는 사실은 영원히 변치 않으니까 떠나지 말라. 떠나는 거 아니에요. 떠나는 거 아니고. 두 번째, 좋은 기업은 오히려 공포스러울 때 더 화갱이 들어요. 어려운 시험제에 있을 때 잘한 사람과 못한 사람이 능력 차이가 나오잖아요. 경제 시스템은 항상 호황과 불황을 반복하거든요. 호황일 때는 전부 다 좋아해요. 쓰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금리 풀 때, 뭐 돈 풀 때는 나쁜 기업도 살아나죠, 자동적으로. 하지만 진정한 위대한 기업은 지금 나타나요. 좋은 기업은 사라지는 기업의 이익을 과점적으로 가져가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주식해야 해. 첫째, 해야 될 이유는 불황이라고 위대한 기업은 사라지지 않는다. 위대한 기업은 늘 존재하고 하지만 늘 바뀐다는 사실을 명쾌히 이해하자. 두 번째로는 그 위대한 기업의 가치는 왜? 가치가 가격을 만드니까. 이 위대한 기업의 가치는 어려울 때, 힘들 때 나쁜 기업, 비교 여린 기업, 이상한 기업이 사라짐으로써 그들 기업과 나눠 먹었던 같이 상생했던 과점적 이익이 이 친구들한테 얼마나 과정이다. 가격은 한편에서 떨어질지 몰라도 한편으로는 가치는 지금 오른 기업이 등장한다는 거죠. 늘 그래왔어요. 그래서 가장 과거 50년 또는 30년 동안 주식 투자에서 승리한 자는 호황일 때 시장에 뛰어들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 불황일 때 좋은 기업과 함께 머물러 있던 사람이 결국 최종 승자예요. 그래서 결코 떠나지 말아라 라는 거죠. 일단 저희가 삼성전자를 2017년도에 이제 결별을 했는데, 그때 결별했던 두 가지 축이, 하나는 저희 회사가 액티브 펀드를 하고 있잖아요. 고객한테 우리는 액티브 펀드 합니다. 우리 시장 평균 투자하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위임을 받아놓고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기업을 찾아서 운용할게요라는 약속을 해놓고 편한 삼성전자 사놓으면 아주 편한 방법이죠. 저는 저한테는 편한 방식이면서 동시에 수익자를 속이는 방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가총액이 20%를 넘자마자 헤어졌죠. 그 이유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삼성전자 비즈니스 모델의 문제죠. 삼성전자 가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문제에 있어서, 첫째, 삼성전자 4개 사실 두 개의 사업 부분이 있잖아요. 하나는 스마트폰 사업 부분, 하나는 반도체 사업 부분이에요. 근데 스마트폰 사업 부분 시장이 2014년 이후에 멈춰 있잖아요. 연간 15억대를 피크로 쳐서 지금 15억에서 23억대로 왔다 갔다 하는 수준 늘잖아요. 이건 성장이 멈췄다는 거예요. 성장이 멈췄는데 경쟁은 치열해져요.
애플은 상단을 완전히 먹어버리고 그리고 밑으로 계속 SE 모델을 출시하면서 침투되고 밑단은 중국 애들이 들어오고 현재 거기에서 반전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는 반도체 산업의 문제예요. 첫째, 반도체 산업의 PER을 높게 줄 근거가 뭘 것이냐 문제예요. A란 기업과 B란 기업이 있을 때 A란 기업보다 B란 기업이 이익의 지속성이 오래 간다면 B가 PER이 높아야 돼요. 이게 지속성이에요. 두 번째는 이게 예측 가능성이에요. A란 기업보다 B란 기업의 이익의 예측 가능성이 B가 더 높다면 B가 더 PER 높아야 돼요. 프리미엄이 PER이. 세 번째, 이게 변동성 측면에서 A란 기업의 이익의 변동성은 이건데 B란 기업의 이익의 변동성은 굉장히 스테디해요. 그럼 당연히 주주는 이런 기업을 좋아하겠죠. 마지막으로 이게 확장 가능성이에요. A란 기업의 이익은 금년에 1조 버는데 10년 후에는 1조 5천 분다더라 라고 하는데 B란 기업은 금년에 적자인데 10년에 2조 번대 라고 하면 투자자는 이걸 원해요.
그렇죠.
이 네 가지를 다 담고 있으면 PER이 30이든 40이든 더 높아야 된다. 그런 점에서 반도체는 여기 부합되잖아요. 이게 확장 가능성은 반도체 수요 싸움과 반도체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변동이 크죠. 장기적 확장 가능성은 담보를 못해요. 그런 점에서 이게 퀄리티죠. 내가 이거 설명했을 때 그렇게 높은 PER을 줄 근거는 없다. 거기다가 두 번째로는 새로운 경쟁자와의 싸움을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경쟁력 유지 비용이 너무 과해요. 사실 손익계산에서 만들어진 노멀한 이익의 거의 60, 70%를 재투자하지 않으면 CAPEX로 재투자하지 않으면 죽음의 게임이에요. 다른 서비스업은요, 돈을 벌게 되면 현금으로 남았는데 제조업은 공장으로 남았어요. 근데 투자의 행위는 현금으로 출자한 돈을 현금으로 받는 행위예요. 세 번째로는 반도체 미래 환경이에요. 사실 아시다시피 항상 세상이 바뀌거든요. 노트북 PC 질서가 스마트폰 오면서 바로 저전력, 미세 공정. 왜? 이거 다르잖아요. PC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저전력이 필요 없어요. 발열되면 팬, 선풍기 돌리면 돼. 전력, 열 생기면. 스마트폰은요, 전력을 많이 쓰면 폭발이 돼 있어요. 그때는 미세 공장의 1등인 삼성전자가 주동적인 힘을 발휘했던 2008년과 2015년의 역사예요. 그 역사가 계속 갈 것이냐의 문제예요. 우리는 3세대 반도체 시장 어떻게 될 것인지 고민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3세대 반도체 토양의 기본은 스마트 모빌리티, 자동차를 생각해봐라. 자동차가 스마트폰처럼 반도체 큰 걸 필요할까요? 소량 생산, 다품종, 이 질서로 가요. 저는 이게 3세대 반도체 토양의 특징점이라고 봐요. 이 특징점에 저는 삼성전자는 맞지 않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사실 금리 인상 이후에 저는 또다시 금리가 굉장히 떨어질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보십니까?
일단 첫째, 기업의 성장, 기업이 value를 만드는 과정에 세 가지 자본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돈과 땅과 사람. 그런 과정에서 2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땅의 역사였고 그 후에는 돈의 역사였고 돈을 서로 수요가 있으니까 금리를 부여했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에는 돈을 줘도 공장 안 만들어요. 근데 지적자본의 역사에서 다시 야 우리 새로 공장이 굉장히 중요해 라고 할 것인가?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화폐 자본의 이 그 기여도, 경제 성장의 기여도는 서서히 떨어지는 과정이다. 그 후에는 다시 이제 그 쌓여 축적된 그 사이에 축적된 value는 다시 한꺼번에 터지겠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플랫폼 기업은 진짜 경쟁력 있는 플랫폼이라면 사모을 시기로 보는 거고, 다만 어떤 플랫폼도 대자연의 질서, 경쟁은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경쟁이 치열한 플랫폼은 투자를 조금은 유보해라. 그게 이제 OTT죠. OTT가 사실 엄청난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플랫폼이지만은 경쟁이 심한 경쟁 지향적 플랫폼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소요 좋다면 항상 경쟁이 있거든요. 투자의 중요한 하나의 관찰 대상이니까. 우리나라가 뭐를 먹고 살지? 그렇죠. 서비스업은 수출이 되지 않는 산업이었어요. 우리 그 비디오 가게라는 서비스업이 수출 안 됐잖아요. 영화관 수출 안 돼요. 2008년 이후가 되니까 드디어 서비스업이 수출 산업된 거예요. 비디오 수출이 되지 않던 비디오 가게가 넷플릭스라는 새로운 비즈니스가 등장하면서 한순간에 수출 산업이 돼버린 거예요. 그만큼 세상은 재수출의 제조업 지상주의가 바로 서비스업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린다. 거기에서 한국 경제가 이겨내기 위해서는 바로 이 지적자본, 이 서비스업을 빨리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 국민은 끼로 무장되어 있고 세상은 새로운 생산 요소가 존재하고 있고 공짜예요. 망중심성 원칙이 존재하거든요. 망중심성 원칙이라는 것은 데이터가 왔다 갈 때 트래픽의 거리와 트래픽의 양에 따라서 과금되지 않는다. 근데 써먹을 기초는 끼가 있고 이 망이 있고 규제가 없어진다면 저는 우리는 가능성이 크게 보인다. 이 게임이라는 거, 이 서비스는요. Income statement에 찍히는 이익이 다 생 진짜 돈이에요. 투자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런 점에서 저는 어떤 정부든 간에 바뀌는 세상, 바뀌는 토양을 위해서 기업을 잘 작동시키는 것, 그 속에서 한국은 핵심 요체를 갖고 있다. 저는 첫째, 주식 과세의 일관성 측면에서 단일 과세 원칙에서 모든 투자에 있어서 소득이 있는 곳에 과세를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런데 주식만 지금 비과세이지.
네.
그래서 그 원칙에 배제된 주식시장에도 국내 주식시장이죠. 편입시켜야 된다. 그래서 양도차익을 내게 하고, 다만 거기에서 들어온 양도차익은 다른 예산으로 쓰지 말고 1억 만들기 운동을 34세 이하 젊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서 장기 투자를 할 때 그 전제 속에서 이 양도 차익을 이 세금을 이쪽으로 도와주는 것으로 하게 되면 저는 아주 좋은 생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에요.